불확성의 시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들은 어디가 길인지 모르고 방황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마치 바다 한가운데에서, 사막 한가운데서 나침판을 없이 방향이 어디로 가야 방향인지를 모르고 살아가는 그러한 모습이 이 시대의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시대 속에서 살면서, 이러한 시대 속에 사람들 속에 쌓여 살다가 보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마저도 굉장히 그 속에서 방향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모두가 방향을 찾지 못하고 있으니까 그 속에서 우리도 방향을 찾지 못하고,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는 것은 참 어렵고 힘든 시대입니다. 내가 정말 정신을 바짝 차려가지고 힘쓰고 애쓰지 않으면 나마저도 신앙생활을 제대로 할 수 없는 굉장히 영적으로 사마가 된 이러한 시대를 우리는 지금 현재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이러한 불확실한 시대 속에서 시대를 살아가는 이 모습은 정말 이 사사시대가 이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다가 보니까요, 지금 현재 기성세대뿐만 아니라 다음 세대까지도 뭔가 지금 자신의 길을 발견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길을 발견하지 못하고 계속 방황하다 보니까 그 속에서 그냥 스스로 포기한 그러한 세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렇지만은 마음은 괴롭고 힘듭니다. 자기 갈 길을 가야 되는데 그 길을 가지 못하니까, 그러다 보니까 너무 답답하고 힘드니까 뭔가 불확실한 것을 확실하게 좀 찾고 싶어가지고 어디를 찾아가느냐? 타로 카페를 찾아갑니다. 말이 좀 약간 고상하게 들리지만 점집입니다. 홍대 거리에 점집이 성행하고 있다는 것. 젊은이들의 거리에 정말 그 점집이 거리 거리에 요소 요소에 그곳을 많은 젊은이들이 찾고 있다는 사실은 너무나 안타까운 시대라는 겁니다. 너무나 정말 안타깝고 답답한 모습을 이 시대 가운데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갈 바를 알지 못하는 이 시대를 향하여서 이제 우리의 갈 길을 밝히 보여줘야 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제시한 그 길을 우리가 분명히 보여줘야 될 사명, 그 책임이 우리에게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취지 속에서 이번 특새는 이제 주의 길을 예비하라는 그러한 주제로 이제 우리가 특새를 준비하였습니다. 이제 예비한다는 것은 미래를 바라보면서 우리는 준비한다는 겁니다. 미래를 바라보면서. 내가 지금 현재를 살아가고 있지만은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요 상태를 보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바라보면서 현재의 삶을 산다는 겁니다.
그 미래를 바라보면서 현재 삶을 산다면요, 우리는 달라집니다. 현재만 집착하고 있는 사람과 미래를 바라보고 살아가는 사람은요, 현재의 삶이 확연히 달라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이제 현재를 살지만은 주의 길을 준비하는 자들은요, 미래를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미래를 준비하면서 우리는 살아가는 존재들이라는 거예요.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사람들의 삶은 바로 이겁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비유로 많이 말씀하셨습니다. 비유로 말씀하실 그때에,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실 때에 그 비유 속에는요, 종말론적인 것이 대다수가 많이 들어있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바로 열처녀 비유입니다. 열처녀 비유가 나오는데 그 열처녀 비유가 뭡니까? 오실 신랑을 맞이하는 현재 신부의 자세입니다. 신부의 모습입니다. 현재 신부가 열처녀가 어떻게 지금 신랑을 맞이하느냐, 그 자세에 따라 가지고 그 현재를 살아가는 이 자세가 그 모든 운명을 결정한다는 겁니다. 그건 뭡니까? 오실 신랑을, 올 신랑을 지금 현재 준비하면서 예비하면서 지금 내가 현재 삶을 사는 겁니다. 기름을 준비한 삶을 살고 있다는 겁니다. 그게 여부에 따라 가지고 운명이 결정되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을 너무 거창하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바로 열처녀에 해당하는 것이 바로 우리 성도들입니다. 신랑 되시는 예수님을 기다리는 성도들입니다. 그 성도들의 그 삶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는 겁니다. 내가 지금 신앙생활을 어떻게 하고 있느냐, 내가 지금 현재 주님 오실 길을 내가 어떻게 예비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내가 현재의 신앙생활을 어떻게 하고 있느냐가 판가름 나버린다는 겁니다. 그 현재의 신앙생활은 미래의 우리의 운명을 결정지어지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지 않으면요, 주님이 우리한테 오셔도 우리는 주님을 맞이하지를 못해요. 사실 예수님 오실 당시에 유대 그 사상은요, 메시아 대망 사상이었습니다. 메시아 오시는 것을 기다리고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그 기다렸던 사람들의 대표적인 사람들이 제사장, 그 다음에 서기관, 바리새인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주님이 오시는 길을 연구했던 사람들이지만은, 메시아 대망 그 사상을 가지고 연구했던 사람들이지만은요, 이들은 자기 중심적으로 연구했습니다. 자기들이 틀을 짜놓고 그 틀 속에서 메시아를, 그 자기가 원하는 메시아를 틀을 만들어 놓고 그 속에서 이들은 모든 것을 보았다는 겁니다.
자, 이들이 좀 그랬을 때에 어떤 결과가 왔습니까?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 성육신 하셨습니다. 성육신 하셨는데 자기들이 원하는 틀이 아니에요. 자기들이 원하는 틀이 아니니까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을 배척해버립니다. 배척하는 그 선을 넘어서 십자가에 못 박는 자리까지 내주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주의 길을 예비한다는 것은요, 즉 우리 자신이 이제 주님을 맞을 때에 내 틀 속에서 주님을 맞으면 안 됩니다. 자기를 부인해야 됩니다. 자기를 비워야 됩니다. 그리고 주님이 나에게 원하는 것을 가지고 내가 모든 것들을 바라보면서 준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우리의 매일 신앙생활 똑같아요. 동일해요. 왜냐하면요, 내가 원하는 틀을 짜놓고 내가 원하는 하나님을, 내가 원하는 그 모든 삶을 기대하는 것들을 만들어 놓고 그거 아니면 다 툭툭툭툭 쳐내면요, 주님이 오시더라도 다 쳐내버리고 만다. 주님이 우리 마음 가운데 오셔서 내가 너의 길을 예비하겠다 해도, 아, 싫어요. 나는 그런 길은 싫다니까요. 나는 그런 주님은 원치 않아요. 내가 원하는 분은 그게 아니에요. 하면서 배척해버리고 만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나는 죽고 내 안에 예수가 살고, 내가 비워지고 내 안에 예수로 가득 채워지고, 그렇게 돼야만이 우리가 진정 주의 길을 예비하고 주님을 따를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우리가 살아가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 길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이 길은요, 우리가 걸어가는 이 길은 그냥 단순히 세상에 길 잘못 가다가 돌이키면 되고, 잘못 가더라도 그렇게 큰 그 영향을 미치지 않을 수 있지만은요, 우리의 근본적인 이 길은요, 영생의 길이냐, 영멸의 길이냐, 이게 천국의 길이냐, 지옥의 길이냐, 이건 확고하게 달라집니다. 우리는 이번 정말 내가 걸어가는 길이 진정 주님이 나에게 제시한 그 길을 내가 걸어가고 있는 그 길에 서 있는가? 그 길이 비록 좁고 그 길이 험하다 할지라도 그 길을 온전히 걸어갈 수 있는 그러한 이번 정말 특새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에스겔 선지자가 사역하던 당시에도 사람들은 참길을 찾지 못하고 방황하는 시대였습니다. 그 방황하는 이 시대 속에서 이제 에스겔을 통하여 하나님의 계시가 임하면서 참길을 제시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요, 이제 파수꾼의 사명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길을 제시해야 될 파수꾼의 이 사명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그 사명을 통하여 자신뿐만 아니라 그 딸려있는 파수꾼을 통하여서 모든 정말 반응을 들어야 될 그 사람들마저도, 그 백성들마저도 그 손에 다 달려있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파수꾼은 이제 높은 망대에 올라가서 적들이 오는 것을 보면서 위험한 그 모든 것들을 찾아가지고 그 망루에서 나팔을 불어야 되는 그러한 존재들입니다. 이제 나팔을 불지 못해서 공격을 당하면 자신뿐만 아니라 그 성 안에 있는 모두가 멸망을 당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파수꾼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파수꾼은 선택받은 사람이라는 겁니다. 선택받은 사람입니다. 높은 성루에 올라가 있는 사람은요, 아무나 올라가 있지 않습니다. 선택받은 사람입니다. 그 모든 것들을 제대로 볼 수 있고 제대로 파악할 수 있는, 적이 어떤 존재가 적인지를 제대로 식별할 수 있는 이런 사람을 파수꾼으로 세워가지고 그 높은 성루에 올라가서 그 모든 위험들을, 그 모든 정말 어려운 상황들을 살필 수 있도록 그 사람을 선택했다는 겁니다. 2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땅이 자기 가운데 하나를 택하여 파수꾼을 삼았다고 합니다. 7절에 가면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을 삼으면 이와 같으니라. 이렇게 파수꾼을 백성들 가운데서 파수꾼을 그 성 가운데 삼은 것도 바로 백성 자신들을 보호받기 위해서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에스겔이나 모든 선지자들에게 파수꾼을 삼음도 이와 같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호세아서 말씀을 보면요, 호세아서 9장 8절에서 에브라임은 나의 하나님과 함께한 파수꾼이요. 에브라임이 바로 이스라엘의 애칭입니다. 별칭입니다. 이스라엘이 어떻게 되었다는 겁니까? 바로 하나님의 파수꾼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파수꾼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택하심은 단지 이스라엘 하나만을 위한 하나님이 아닙니다. 이스라엘만 구원받고 이스라엘만 복받고 이스라엘만 자신들만을 위한 하나님이 아닙니다. 그들을 택하면요, 그들을 시대의 파수꾼으로 삼기 위해서 세웠다는 겁니다. 바로 이들은요, 이방의 파수꾼을 삼기 위해서 이들을 세웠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려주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방을 위해서 중보자적인 사명을 감당해야 될 것이고요. 이방을 위해서 이제 이들은 제사장 나라로 서 있기 때문에 중보자 사명을 감당할 뿐만 아니라 이제 이들은요, 선지자적인 사명이 있습니다. 파수꾼의 역할을 감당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걸 위해서 이스라엘을 세웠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신약의 이스라엘은 누굽니까? 바로 우리 자신들입니다. 우리 성도들입니다. 성도들이 이 시대의 파수꾼이라는 사실, 이 시대를 책임지고 있는 파수꾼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시대 사람들은요, 세상 속에 깊이 빠져 있습니다. 세상 사는 재미 속에 빠져가지고 뭔가 이 위험에 어떠한 것을 들으려 하지 않는 이러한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일수록요, 더 우리는 사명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세상 사는 재미 속에 빠져가지고 어떠한 이야기도 듣지 않는 이러한 시대 속에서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한다는 것은 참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지만 우리는 이 사명은 우리에게 마땅히 주어져 있는 사명이고 우리는 이 사명을 마땅히 감당해야 될 사람들로 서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파수꾼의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는요, 우리는 우리에게 분명히 요구되는 것이 있습니다. 요구되는 것이 뭔가 하면요, 영적으로 남들이 잠들어 있을 때 우리까지 잠들면 안 됩니다. 파수꾼은요, 성 안에 있는 백성들이 자고 있다 해가지고 왔다, 자는 시간이네, 빨리 자야 되겠다, 자면 안 됩니다. 영적으로 모두가 잠들어 있을 때 우리마저도 자버리면 끝장나버리는 겁니다. 우리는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됩니다. 이 시대가 영적인 잠을 자고 있을 때에 파수꾼 된 우리는요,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되는 존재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파수꾼이 일반적인 사람들 보는 그러한 정도를 보면 안 됩니다. 일반적인 사람들은요, 거리를 다니면서 앞에 보이는 집만 보이고 앞에 보이는 사람만 보일 뿐이지 다른 건 안 보입니다. 파수꾼을 왜 성 가장 높은 곳에서 가장 잘 보이는 곳에 그곳에 해놨습니까? 남들이 못 보는 걸 보라는 겁니다. 남들이 못 보라는 걸 보라는 겁니다. 그거를 보도록 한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 그렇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는 수준에서 보면 안 됩니다. 남들이 못 보는 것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게 바로 이 시대의 파수꾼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요, 이제 죄악을 책망하는 메시지를 전해야 됩니다. 이 시대에 잘못되어진 그것 때문에 멸망하게 되면요, 멸망하는 그 자체를 알려줘야 됩니다. 사람들이 거부한다고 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것을 원치 않는다고 했기 때문에 한다고 해서 왜 너가 그런 이야기를 해가지고 우리를 자꾸 긴장감을 빠뜨리냐 한다고 해가지고 우리는 하지 않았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래도 그 사명을 감당해야 될 책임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가 이 사명을 잘 감당하면요, 가장 큰 유익을 얻는 게 누군가 하면요, 바로 나 자신이에요. 나 자신이에요. 내가 이 사명 잘 감당하면 내가 가장 큰 유익을 얻는다니까요. 옛날에 한 성에 한 노인이요, 끊임없이 복음을 전했어요. 복음을 전하는데 사람들은요, 아무도 그 이야기를 듣지 않아요. 듣지 않으니까 한 젊은이가 답답해가지고, 어르신, 아무도 안 들어요. 안 듣는데 왜 그걸 자꾸 전하고 그러세요? 전에도 안 듣잖아요. 그런데 왜 자꾸 피곤하고 힘들게 자꾸 전하고 다니세요? 하니까 그 노인이 하는 이야기가, 나도 안 듣는 줄 알고 있네. 그러나 내가 이렇게 전하는 것은 저 사람들을 위하기도 하지만 바로 나를 위한 것이기도 하다네. 내가 이렇게 전해야만이 저 죄악 속에 내가 빠져들지 않기 때문이지.
바로 이겁니다. 내가 파수꾼의 사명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면요, 나도 그 죄악 속에 빠져든다는 겁니다. 내가 세속화 된다는 겁니다. 내가 그 멸망 가운데 함께 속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나 파수꾼의 사명을 제대로 감당하게 되면 내가 그 속에 빠져들지 않는다는 사실, 그 사실 때문에 우리는 전하는 겁니다. 파수꾼의 사명 제대로 감당하면요, 내가 가장 큰 유익을 얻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는요, 두 번째로 파수꾼은 어떤 사람입니까? 이 파수꾼은요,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충실히 감당하는 사람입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충실히 감당해야 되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1절에서 6절을 보면요, 나팔 소리라는 게 네 번 나옵니다. 네 번. 네 번 나팔 소리가 나옵니다. 이 나팔 소리는 뭡니까? 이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나팔을 부는 것이 파수꾼의 이 사명입니다. 파수꾼의 사명. 위험이 오는 걸 보면서 나팔을 부는 게 파수꾼의 사명인데, 나팔을 불으라고 네 번이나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것. 공동체에 어떤 위험이 닥칠 때에 그 나팔을 제대로 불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하는 경고하는 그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는 겁니다. 파수꾼의 사명은요, 위험을 감지하고 어려운 상황을 감지하고 준비시키는 게 사명입니다. 내가 저것을 감당할 수 있을까 없을까? 그건 내 사명이 아닙니다. 내가 전쟁에서 내가 저 이길까 질까, 그게 내가 사명이 아니고요. 이 어렵고 힘든 상황들을 외치는 게 사명입니다. 우리는 때로는 그럴 때가 있어요. 아이고, 내가 하나 외친다고 이게 뭐 바뀔 게 있나? 이거 뭐 계란으로 바위치기지. 사람들은 다 저렇게 살아가는데, 그리고 거기에 비해 가지고 죄악은 너무 크고 너무 정말 현재 지금 너무 강하게 지금 현재 우리 속에 자리 잡고 있는데 내가 외쳐서 무슨 소용이 있냐? 그건 내 사명이 아니에요. 나는 외치는 게 사명이에요. 그것은 위험하다고, 멸망한다고, 그것은 죄악이라고 외치는 게 우리의 사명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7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즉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에게 경고할지어다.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해 경고하라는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말씀 가지고 경고해야 된다는 겁니다. 다른 것 가지고 경고하면 안 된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파수꾼이요, 이 경고를 나팔을 부는 것이 중요한데 나팔을 잘 불어야 되는데, 그렇다고 가지고 나팔을 함부로 불면 안 됩니다. 나팔을 부는데 바람 소리가 좀 세다고 해가지고 적군들이 기습한다 하는 식으로 착각을 해가지고 나팔을 빵빵빵빵 그거 막 불면 그럼 어떻게 됩니까? 지금 적군이 기습하는 게 아니라 바람이 좀 센 것뿐입니다. 그러면 적군이 도로지도 않았는데 바람 분다고 나팔, 바람 세게 분다고 나팔 부르고, 그리고 지나 고양이가 막 그냥 싸우고 막 시끄럽게 한다고 그 시끄러운 막 그 소리 때문에 뭔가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크다고 가지고 저기에 적군들이 몰려오는 줄로 착각가지고 나팔을 또 분다면 안 되죠.
나팔을 불어야 될 때 불어야 된다는 거예요. 나팔을 부는 기준이 어디에 있다는 겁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내 입의 말씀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서 나팔을 불라는 겁니다. 이게 해야 되는 겁니다. 사단은요, 얼마나 교활한지 모릅니다. 사단은 교란 작전을 잘 씁니다. 교란 작전을 잘 씁니다. 그래서 경고의 나팔을 불어야 된 우리에게 때로는요, 교란 작전을 씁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잘못된 것을 우리한테 보여주고 난 후에, 그것을 보여주고 난 후에 나팔을 불도록 해가지고 혼란하도록 만듭니다. 혼란 속에 빠뜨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에 증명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그것이 증명되어진 그것으로 우리는 나팔을 불어야 됩니다. 다른 걸로 나팔을 불면 안 됩니다. 뭐 그런 이야기 있잖아요. 어젯밤에 꿈에 목사님의 집에 큰 구렁이가 한 마리가 들어갔어. 목사님의 집에 뭔가 엄청난 어려움이 있나 봐. 이러면 안 돼요. 뭐 그래가지고 다니는 데마다 우리 목사님 굉장히 요즘 뭔가 문제가 있나 봐. 어려움이 있나 봐. 그 사단이 그 집에서 역사하나 봐. 이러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극단적인 예를 들자면 이렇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증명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그러지 않으면요, 큰 실수를 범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파수꾼의 사명이 감당할 때는 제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감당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신해서 경고하는 것, 들은 대로 전하는 것, 들은 대로 전하는 것. 우리는 그뿐만 아니라 남들이 보는 수준을 넘어서야 됩니다. 보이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왜 파수꾼을 높이 올려놨습니까? 왜 좋은 위치에다가 세워놨습니까? 남들 보지 못하는 걸 볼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남들과 같은 시각이 아니기를 원하는 겁니다. 같은 높이에서 보면 같은 것밖에 못 보는 겁니다. 같은 높이에서 보면 같은 면적밖에 못 보지만 넓은 데서 보니까 더 멀리 멀리 넓게 보는 겁니다. 우리는요, 세상의 사람들의 시각에서 보는 존재들이 아닙니다. 사람들의 어떠한 가치관이라든가 사람들의 어떠한 이 세상의 어떠한 사고방식 속에서 보는 그러한 사람들이, 그러한 파수꾼들이 아닙니다. 우리는요, 다른 시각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시각에서 봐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시각에서 봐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성경적인 가치관 속에서 이 세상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넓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럴 때에 차원 높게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저걸 뭘 죄라고 그러 사람들 다 저렇게 살고 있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높이에서 우리는 판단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그러한 것을 가지고 우리는 이 시대를 바라볼 수 있는 그것이 돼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 시대를 우리는 경고의 나팔을 불 때에 이 경고의 나팔을 부는 이 부분에 대해서 반응을 우리는 너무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반응은요, 크게 두 가지로 나옵니다. 반응을 나팔을 불 때에 요나가 니느웨 성에 가서 싫었지만은 억지로라도 나팔을 불었을 때, 경고의 나팔을 불었을 때 그 성이 온 성이 회개하는 그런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이제 또 노아가 그 시대를 향하여서 홍수로 이 땅이 멸망한다 나팔을 불었을 때에 사람들은요 우습게 여겼습니다. 노망한 그러한 노인 정도로밖에 여기지 않았습니다. 비웃었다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이 진지하게 받아들이든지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든지 어떻게 하든지 우리는 그 상관없이 우리는 나팔을 부어야 될 책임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려줘야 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왜 그것이 중요한가 하면요, 세 번째로 파수꾼은요, 그 책임이 무겁기 때문입니다. 그 책임에 대해서 8절 9절에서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8절 9절에 그 파수꾼이 경고의 책임에 대해서 경고를 어떻게 했느냐에 따라 가지고 경고 전달 여부에 따라 가지고 그 사람들의 운명과 파수꾼의 운명을 함께 결부시키고 있다는 겁니다. 내가 그 사람들의 반응과 상관없이 그것을 바르게 경고했다면, 경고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듣지 않아가지고 멸망했다면, 그렇다면 파수꾼은 책임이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경고하지 않아가지고 내가 이렇게 이야기하면 저 사람들이 안 들을 것이다, 저 사람들이 농담으로 여길 것이다, 저 사람들이 나를 우습게 여길 것이다, 이렇게 해서 그런데 내가 뭐 해본들 뭔 소용이냐 하고 하지 않으면 그 사람들도 멸망하고 나도 그 책임을 면치 못한다는 겁니다. 이 시대는요, 파수꾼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시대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습게 여기는 시대입니다. 그렇다고 내가 이 사명을 감당하지 않는다면요, 그 책임을 내가 진다는 겁니다. 나는 그 반응과 상관없이 내가 이 책임을 감당하면서 우리는 전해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 나라 이 민족이요, 늘 그냥 귀를 기울여 쓰는 건 아니었어요.
귀를 기울이지 않았고, 그렇지만은요, 정말 이 시대의 파수꾼이 되어서 외쳤을 때에 그 말에 그래도 귀를 기울였던 그 사람들을 통하여서 이 민족의 이 어려운 위기를 극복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사람들 안 듣는 것 같아도요, 들을 사람들은, 들을 귀 있는 자들은 다 듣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이 시대의 파수꾼으로서 이 사명을 충실히 감당해야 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은 죄로 말미암아 어두워진 것이 현실인 그 자체입니다. 죄로 말미암아 썩어져 가는 것이 죄악된 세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파수꾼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썩어져 가는데 소금이 필요하고 어두워진 곳에 빛이 필요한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세상에 빛으로 소금으로 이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이 사명 잘 감당하여서 나도 살고 이 나라 이 민족도 살리고 우리 교회가 이 사명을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교회도 세속화되지 않고 이 나라도 이 시대도 살리는 그러한 복된 우리 모두와 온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